띠, 띠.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추천해주신 상품 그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엔 헬멧 쉴드에 김이 서리는 걸 방지해주는 안티포그 필름인데요. 저는 안티포그 필름을 검색해서 제일 눈에 띄는 세화 제품을 구매해봤어요. 뒷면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답니다. 풀 페이스용과 오픈 페이스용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픈 페이스용을 구매했습니다. 자, 그럼 뜯어볼까요? 여기로 뜯는 게 아니네. 뜯어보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고 주의사항이 적혀 있어요. 적혀 있는 대로 필름 부착 전 먼저 부착할 곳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저는 알코올솜으로 닦아줬어요. 구석구석 깔끔하게 닦아주고, 자, 이제 붙여볼. 분명 사이즈를 체크하고 시켰는데 안 맞는 이유는 뭘까요? 조용히 다시 포장을 해줍니다. 주변에 필름이 필요하신 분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 얼마 전 바이크를 구매했다는 대표님이 떠올랐어요. 재구매부터 하고
이륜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연락을 드려보니 안 그래도 김서림 때문에 고생하고 있다고 해서 바로 대표님을 만나러 갔습니다. 오랜만에 페이드인 카페를 가기로 했어요. 뜻밖의 배달바리. 딱 해가 질 무렵이라 가는 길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지금 가고 있는 카페 페이드인은 처음에 사장님께서 이곳의 노을을 보시고 너무나 예뻐 다른 사람들과 이 노을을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다년간 구상하고 준비하여 완성된 카페라고 합니다. 카페에 다다르니 대표님께서 마중을 나와 계셨어요.
아, 확실히 아주 사이즈가 틀리구나.
그죠? 아, 이쁘다.
근데 이거 이쁜 쓰레기라고 그랬어.
네. 진짜요?
아,
귀엽다.
와, 진짜 크긴 크다. 저게 800cc라고?
네, 850.
약간 애기야기하다.
응.
125짜리 중에서 나름 그냥 커 보이는 건데.
<laughs>
아, 이게 그냥 저긴가?
엔진.
아,
<laughs> 빌트인 엔진이에요.
그렇구나. 아, 갑자기 이거 보니까 왜 또 다 끄고 싶지? 야, 이거 실 뭐지? 그거 가져왔어?
어떤 거요?
이거 안에 무슨 이렇게
아, 네. 가져왔어요. 근데 여기도 맞으려나 모르겠네.
그리고 대표님께서 타는 게 왜 예쁜 쓰레기인지 이유를 한번 들어봤어요.
몬디알 힙스터라고 겉에만 멀쩡하게 생기고 막 냉각수도 새고 엔진오일도 좀 새고.
다 새는데?
맨날 이쁜 쓰레기라고 부르던 거 샀어요. 그러니까 야, 그거 왜 샀냐고.
<laughs>
요번에 정비 받으러 갔는데도 바이크 샵 사장님이 이거 왜 샀어요? 또 그러는 거야.
진짜요? 왜 단점이 뭐래요?
그러니까 고질병도 많고 잔고장도 많고 아까 말했잖아, 막 중립도 잘 안 된다고.
아, 그거 다 그런 거예요?
내가 검색을 해봤는데 대부분이.
음,
그래서 중립 잡는 요령을 올린 유튜버 분이 있더라고. 심지어는 계기판도 자주 고장나고 부품도 없어. 이게 유통이 잘 안 되나 봐.
아, 그래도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쁜 거 외에는 없대. 주변에 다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거겠지. 나는 뭐 그냥 당장 만족하고는 있지만 한 2년 정도 안 타고 나서 다시 타니까 시동을 이제 또 엄청 꺼먹더라고. 심지어 시동을 어떻게 키는지도 몰랐어. 검색해봤어, 시동 키는 거. 이미 열쇠에 넣고 돌렸는데 스마트워치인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러고. 그러다가 결국엔 아무거나 막 눌렀는데 된 거야. 아, 이거였지? 막 이러고. 처음에 이제 또 도로 나오기가 이제 쉽지가 않잖아. 일단 놓고 했는데 시동이 툭 꺼져. 바이크 유튜버 영상 또 다시 한번 또 돌려보고.
어, 어.
설명 잘 해주시는 분도 많잖아.
물과 함께 반짝이는 햇살이 더없이 편안한 휴식을 선사해주는 카페를 뒤로하고 몇 년 만에 바이크를 타시는 대표님과 동네 바리를 가기로 했습니다. 바이크와 옷이 정말 찰떡이네요.
띠띠. 저 돌려나올게요.
예전에 제꽁을 한 뒤로 바이크 돌리는 게 많이 소심해졌어요. 이제 다리를 내리고 조심조심 돌린답니다. 통화를 하며 달리는 길, 사이드미러를 보는데 거기에 비치는 뒷풍경이 환상적이었어요. 오랜만에 바이크를 타며 바라보는 석양이어서 그런지 기분이 간질간질하더라고요.
이날 하늘이 너무 예뻐서 일부러 이렇게 담은 줄 알았는데
아, 습기.
점점 습기가 차올라서 어떻게든 앞을 보려고 그런 거였네요.
습기. <laughs> 안 보여요. 오.
그거 아시죠? 바이크 타면 금방 배가 꺼지는 거. 고깃집으로 든든한 한 끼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천안의 유명한 맛집인데 정말 맛있어요. 고기가 다 입에서 살살 녹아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무엇보다 이렇게 구워주셔서 너무 좋아요. 2인분 추가하여 맛있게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모두 고기고기한 하루 보내세요.
나 정신 없다.
키를 꽂아놓고 가셨어.
그래서 그 열쇠 찾고 있어.
<laughs> 저도 근데 아직까지 그래요. 어어.